여기는 메모리플레이, 우리가 지나온 시절들을 다시 추억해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아나운서 우희진이고요. 네, 이분들은 저희가 전에도 봤던 분들이죠. 한번 자기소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삼 년생 한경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박윤슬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 초등학교 때 대화했던 거에 이어서, 이어서 이번에는 중학교 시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나는 어, 중학교 되고 나서 딱 처음에 달라졌다고 보이는 게 약간 외관상으로는 일단 우리가 교복이랑 체육복이 생겼잖아.
나는 중학교 때 처음에 교복 맞출 때 보통 엘리트 아니면 스쿨룩스에서 많이 맞추지 않아?
그치, 그치.
어, 우리 때는 엘리트였단 말이야. 근데 스쿨룩스가 교복을 좀 더 잘 만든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들어갔을 때 애들끼리도 다 아, 왜 우리 때는 딱 엘리트야 이런 말을 많이 했었고, 아, 그리고 체육복 같은 경우에도 바지 접어 입으면 안 되는 거 혹시 있었어?
어?
그러니까 우리 학교가 교칙이 되게 빡셌어. 그래서 체육복 같은 경우에 소매 걷으면 안 되고 바지 접으면 안 되고, 그리고 이런 교복을 입을 때 이렇게 입으면 바로 탈락.
왜?
마이 안에 꼭 조끼를 입어야 돼.
아, 그건 우리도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조끼랑 셔츠만 입고 겨울 외투를 입으면 안 돼. 마이를 입고 겨울 외투를 입어야 돼.
아, 우리도 그 정도는 있었어.
맞아, 맞아.
어.
진짜 그런 규정이 되게 빡셌었어.
맞아, 왠지 모르겠는데 딱 초등학교에서 딱 올라갔는데 바로 그런 교칙들이 막 생겨버리니까 억압당하는 기분이 난 좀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살짝 그런 거 있었어. 여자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내가 아는 남자들은 다 동복에 대한 로망? 그런 거 있어가지고 조금 더워도 동복 입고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딱 그 긴 셔츠에 조끼 입었을 때 되게 예쁘잖아. 나는 동복 되게 자주 입고 다녔어.
중학교 때 교복 어땠어? 약간 뭐 예뻤다던가 자랑하고 싶다던가.
교복 바지가 보통 어두운 색이거든. 근데 우리 학교는 베이지색이었어. 그래서 되게 멋있었다.
되게 만화에 나오는 교복 같네.
어, 딱 그런 교복.
음.
엄청 예뻤어.
우리는 초록색 마이에 노- 약간 노란색 셔츠 약간 이런 거여서.
그래서 끔찍한데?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긴 했거든? 근데 그게 친구들 사이에서 약간 시금치라고 불렸어, 우리 교복은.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했고 체육복도 나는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약간 겨자 색깔 뭐 그런 식으로 막 그렇게 돼가지고. 너네는 남녀 합반이었어?
우리는 딱 우리 때부터 남녀 합반이 새로 생겼었어. 우리 윗 선배들은 다 분반이었어.
나는 분반이었거든. 그리고 우리는 구름다리라고 이렇게 막 남자 건물이 여자 건물이 있고 여기 구름다리가 있어서 항상 여기가 약간 연애의 장이라고 해야 되나? 만나는 그런 장소였어. 만남의 장소? 그런 거였어.
너도 거길 갔어?
나는 못 갔지.
슬프다.
또 이제 아까 막 교복 되게 억압 심했다고 했잖아. 그런 거랑 약간 마찬가지로 두발 자유였어? 아니면은 기장이 약간 정해져 있었어?
우리는 이것도 엄청 빡세게 잡았었어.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그 되게 전국적으로 교복 없애자, 막 이런 교칙 없애자 이런 열풍이 있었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전까지는 남학생들은 눈썹 위로 머리가 올라와야 됐고 여자들은 어깨 넘으면은 머리를 꼭 묶었어야 됐거든. 그래서 일 학년 때는 급식실에 이렇게 머리 풀고 가면은 담임 선생님이 머리끈을 하나 줬어. 고무줄을. 묶으라고.
우리 학교는 그냥 염색만 못하게 하는 정도. 진짜 딱 그 정도까지만.
우리는 원래 처음에는 두발 자유가 아니었고 우리도 윤슬이네 같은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친구가 부회장 공약으로 두발 자유화를 건 거야. 그래서 그 친구가 부회장이 됐는데 두발 자유화가 알고 보니까 이 두 발이 아니라 두 발이었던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우리 그냥 싸돌아다니는 것만 자유화가 되고 진짜 다행히 나중에 풀려가지고 염색 빼고는 다 괜찮아졌던 것 같아. 그러면 너는 그런 교칙 관련해서 벌점 같은 거 받아본 적 있어?
나는 없어.
어? 박수 한번 쳐주자.
상벌점제가 아예 없었어? 아니면 벌점을?
상벌점이 없긴 했어.
아, 없었구나.
오.
우리는 상벌점 제도가 아니라 상점은 아예 없었고 체크리스트라는 제도가 있었어. 그 수업 시간에 각 반에 이제 체크리스트라는 종이가 있는데 수업 시간에 떠들거나 뭔가 잘못을 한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 이름을 적는 거야. 그리고 그 학생이 아니라 그 반을 다 적을 수도 있어. 그래서 나중에 담임 선생님이 종례 시간에 그 체크리스트를 보고 이제 뽑아서 혼내는 거지.
우리는 상벌점제였는데 난 이제 맨날 지각했더니 상점이 아니 벌점이 진짜 많이 쌓인 거야. 근데 상점 같은 건 우리는 기자재 활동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걸로 좀 많이 채울 수 있었고. 근데 우리가 한 몇 점 이상 되면은 선도 그런 거를 불려가니까 난 딱 그 정도 가기 전까지 해서 멈췄고 이제 조금이라도 지각을 되게 많이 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막 불려가기도 했고 그런 걸로도 그랬던 것 같아.
그지, 그지.
중학교 와서 우리 되게 사춘기도 좀 심해지고 친구 관계에서도 약간 예민해지는 것도 있고 뭔가 무리가 형성이 많이 되는 시기였기도 했고 또 이성 관계에서는 약간 좋아하는 사람도 생기고 그랬잖아.
나는 선생님을 좋아했어.
헉,
그 어린 마음에 선생님 막 따라다니고 그래서 막 선생님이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선생님 막 따라다니면서 막 초콜릿 드리고 막 그랬지.
근데 그럴 수 있어.
어떤 과목 선생님이었어?
영어였던 걸로 기억해. 담임 선생님이셨거든.
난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난 친구 관계에서 조금 많이 싸웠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 한참 예민할 때기도 했고, 친구들끼리랑도 되게 많이 예민해지고, 무리 관계가 형성되니까, 급식 시간에도 약간 같이 가고 이런 친구들도 점점 생기잖아. 그냥 그 친구들이랑 잘 해야 되는데, 그걸 되게 조절하는 게 힘들었던 것 같아. 내 감정을 조절하는 게.
아, 약간 사춘기라서 예민했구나.
음, 좀, 나 좀 예민했어.
지금, 지금도 약간 예민해. 사실 나 초- 사춘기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있었어.
부모님이 많이 힘드셨겠다.
진짜 힘들어하셨어.
근데 나는 살면서 친구랑 싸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초등학교 이후로. 아, 근데 이랬던 적은 있어. 친구들이 나를 두고 싸웠던 적은 있는데,
가지지 못해서 서로 안 달라서.
어, 근데 그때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내 단짝 친구가 있었어. 근데 그 친구랑 다른 새로운 지금은 단짝 친구인 친구가 우리랑 친해지고 싶어서 온 거야. 근데 이제 내 원래 단짝 친구였던 친구는 나 되게 질투를 한 거지. 원래 우리 둘이 친했는데. 그래서 나를 두고 너무 싸웠는데 어느 날 정말 그랬으면 안 됐는데 내가 너무 그때 어리고 사회성이 없었거든. 그래서 그 친구 둘이가 너무 서로 막 질투를 하니까 둘이 앉혀놓고 너네 지금부터 화해해봐. 이랬거든. 그래서 그 둘이 기겁을 하면서 그 뒤로 와 얘는 내가 질투를 할 만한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를 깨닫고 둘이 단짝 친구가 됐어 지금은.
어, 되게 좋은 너가 연을 이어줬다.
그지? 나 말고도 둘이 서로 잘 맞았던 거지.
뭐 약간 사춘기라고 하니까 이제 뭐 좋아하던 친구한테 고백을 했다가 사귀었는데 그때 약간 제대로 좋아하고 이런 것까진 아니었잖아. 그래서 뭐 일단 사귀었는데 내가 고백한 거였어. 근데 사귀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알고 보니까 뭐 나랑 사귀는 도중에 다른 친구들이랑 또 연락을 한다든지. 그때 약간 페이스북이 또 활성화돼 있었잖아. 연애 중을 올린 거야, 둘이서 덕하니. 나랑 헤어지자마자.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약간 어? 이랬지.
근데 희진이 아까 구름다리 안 갔다고 하지 않았어?
그니까.
가진 않았어.
나 온라인 연애?
그 왔, 왔구나.
어, 약간 온라인 연애인가 봐. 어, <laughs> 그랬던 것 같아. 약간 그런 기억이 있다.
우리 땐 장난 고백이 유행이었거든.
아, 맞아. 막 쪽팔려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이제 어떤 여성분이 나랑 친하진 않았고 그냥 적당한 사이였는데 근데 나한테 갑자기 고백을 한 거야. 받아줬는데 장난이었다.
나
어, 너무 슬퍼. <laughs> 너무 슬픈 얘기 아니야? 그 친구도 지금 후회하고 있을 거야.
근데 보통 후회해, 다.
그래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이 교시는 수업 시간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중학교 올라오면서 나는 가장 크게 느꼈던 건 일단 사십오 분 수업이었어.
나는 사십오 분 수업 버티는 거는 되게 괜찮았는데 가끔 가다가 주요 교과목이 아니라 한문이나 기가 같은 거 있잖아.
음, 맞아, 맞아.
그런 거는 진짜 버티기 어려웠던 것 같아. 특히 우리 한문 선생님이 목소리가 진짜 거의 뭐 어, 이제 슈퍼스타 K 나가셔도 될 정도로
나긋하셔?
음.
<laughs> 너무 좋으셔가지고.
발성이 좋으셔. 아. 근데 이게 중학교 때는 왜 갑자기 수업 시간에 자기 시작했을까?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안 자다가.
내가 봤을 때 중학교 올라오면서 이제 우리가 밤에도 휴대폰을 되게 많이 한 거야. 휴대폰이 보편화되고 뭐 페이스북 많이 하고 심지어 연애도 많이 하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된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네.
야, 희진이는 밤새 남자친구랑 연락하고 학교에선 잤어?
되게 불량 학생이었다.
근데 페이스북 하면 가장 생각나는 게 조탐 막 저 뭐였지 또?
맞아, 조탐, 조팸, 일팸 뭐 이런 거 있었잖아. 뭐 누르면 팸에 이런 거. 너네는 해, 해봤어?
나 내가 올린 적은 없어.
어, 진짜?
어.
난 솔직히 말하면 난 진짜 자주 올리거나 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하고 싶어.
해.
근데 지금 이제 너무 어 맞아, 추억으로 남겨놔야지.
추억, 추억이야, 추억.
네, 뭐
아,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때 다들 자유학기제 같은 거 있지 않았어?
있었어.
자유학기제 때 뭐 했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냥 수업 안 하고 놀았던 거 정도까지 기억나는 것 같은데.
난 근데 자유학기제가 난 진짜 중학교를 너무 헛살았나 봐. 그냥 시험 일 학기 때 안 본 거 그런 거밖에 기억이 안 나기는 해.
나도 그 정도?
응.
자유학기제 때 막 연극 같은 거 안 했어? 자유학기제 때 연극이랑 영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었거든. 어, 그래서 연극 수업을 할 때 여기 앞에 나와서 둘이 이렇게 마, 등을 대고 마주보고 앉아서 전화하는 연기를 했던 기억이 나. 그 이별하는 상황 이런 거 설정해가지고.
이렇게 수업 얘기도 해봤는데 이제 노는 거 위주로 얘기를 해보자면 체육대회가 약간 중학교에 나는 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체육대회 때 약간 어떤 에피소드가 있어? 예를 들어서 나 같은 경우는 또 페북이 보편화돼 있으니까 뭐 반티 같은 거 맞추잖아. 선배들 같은 경우가 이제 페북에 딱 올라와. 뭐 삼 학년 이 반 이걸로 맞췄으니까 뭐 겹치지 말아주세요.
어, 맞아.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야. 맞아. 이제 우리 반에 있던 뭐 좀 이제 선배들이랑 친한 친구들이 그거를 거슬러 올라갔다가 이제 선배들이 내려오셔가지고 이제 그런 그런 적도 있고.
어.
근데 반티 하면은 되게 갈등하는 생각만 많이 나, 떠오르지 않아?
남자애들 여자애들도 의견도 안 맞고 일단. 어.
너네 뭐 어떤 거 해봤어? 일단 우리는 죄수복이랑 뭐 교도소 뭐 이런 옷들 있잖아. 경찰 이런 거는 신고 들어온다고 못 입게 했었고 우리 학교는.
어?
아, 맞아. 근데 법적으로 문제가 있긴 해. 경찰복을 입- 입으면.
그 외부에서 약간 신고가 들어오는데 죄수복 같은 것도 여기 뭐 탈옥수 있다고 실제로 전화가 온 적도 있었고 그런 적도 있었대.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뭐 축구복 같은 거 그때 유행했었고 축구복 뒤에다가 뭐 어, 이름 적고 어, 별명 적고 그런 거 적고 뭐 막 무슨 무녀복 같은 거 있잖아.
이름 적는 거. 별명 적고 막. 어.
이누야샤 이런 거 입고 막 손오공 이런 거 입고 그런 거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곤지암이라고 공포 영화가 나 중일 때 나왔던 것 같거든.
음.
그거를 친구들이랑 극장에서 봤는데 나 한 극장에서만 세 번 봤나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중학교 때는 이런 거 굳이 막 곤지암처럼 너무 보고 싶은 영화가 아니더라도 보통 영화 개봉하면 친구들이랑 극장 되게 자주 가지 않았어?
음.
왜냐면 그때는 오티티가 그렇게 활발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또 쌌어. 지금은 뭐 만 얼마 이런 식으로 하는데 옛날엔 칠천 원, 육천 원 뭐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 그래서 나는 오히려 팝콘 값이랑 콜라 값이 너무 비싸게 느껴져서 편의점에서 사들고 갔어, 간식거리를.
어, 하- 그래서 항상 극장 앞에 근처에 편의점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편의점에 팝콘이 다 불티나게 팔렸어, 다들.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안 돼서 난 그냥 가방 이렇게 넣어가거나 아니면은 반팔 입었으면 여 안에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랬었지. 지금은 뭐 솔직히 영화관도 잘 안 가고 오티티로 그냥 보면 되잖아.
넷플릭스로 보지 그냥.
보고 싶었던 거 놓치면은 아 좀만 기다리자 하면은 바로 또 올라오니까 이번에도 그런 식으로 본 게 좀 몇 개 있어서 약간 반성하게 되기도 하고 그때가 약간 그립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
나는 영화관을 갈 때도 좋았지만 사실 난 영화 취향이 좀 딥해가지고 약간 예술 영화나 고전 영화 같은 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오티티로 쉽게 접할 수 있는 지금이 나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사실 뭐 예술 영화관 같은 그런 영화를 주로 틀어주는 영화관도 있잖아. 그래서 약간 영화관만의 감성이 그리울 때 그런 영화관 자주 찾아가기도 해, 아직도. 그 중삼 때, 중삼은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기말고사 일찍 봤던 거 기억나? 그래서 기말고사를 십일월에 보고 십이월 내내 놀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십이월 내내 우리 빔, 빔 프로젝터로 틀어가지고 막 유명한 영상들 있잖아. 뭐 카이 그 번거지 쓴 영상이나 뭐 선미 워터밤 이런 거 반 애들끼리 다 같이 봤었어.
음.
그거 하니까 생각난 건데 막 시험 끝나면은 우리 맨날 티비나 뭐 빔프로젝터 켜놓고 영화 같은 거 선생님들이 보여줬던 거 기억나?
맞아, 맞아, 맞아.
난 그게 솔직히 너무 너무 그리운 것 같아.
그때 보여줬던 게 생각보다 재밌어.
맞아, 맞아.
처음에 살짝 다 떠들고 집중 안 하다가 두 번, 어, 다 집중하고 있어, 애들 보면.
맞아. 마지막쯤에 어, 어, 다 울거나 막, 어, 저거 뭐야? 이러고 있고.
막 몇 분에 끝나는지 기억하는 애 꼭 한 명씩 있고 반에.
맞아, 맞아. 그럼 우리 이제 얘기 다 했으니까 또 마무리할 시간인데, 어, 지난번에 한번 해봐서 알지? 그림 일기를 내가 또 준비를 했어.